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저희는 차가움과 따뜻함이 함께하는 여성 듀오 가수 코다브릿지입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코다브릿지 이름도 참 예뻐요.
예쁘죠?
아유 참 안 볼래.
<laughs>
<laughs> 네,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오늘 홍제사까지 오시는 동안 굉장한 무대를 보여주시려고 아주 다짐을 하고 오셨다면서요. 어떤 무대 보여주실 거예요?
일단 저희가 오늘 준비한 첫 곡은 저희 코다브릿지의 노래고요.
네.
또 소개해 주셨다시피 굉장히 저희 코다브릿지가 드라마 OST를 정말 정말 많이 불렀어요. 지금껏 한 20여 편 이상의 그런 OST에 참여를 했는데요.
아이고. 네.
오늘 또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싶어서 준비한 OST는 여러 가지 <laughs> OST들이 있지만
<laughs> 네, 여기 써있길로는 세상에 뿌려진 사랑만큼 여행을 떠나요. 찐이야. 뭐 이런 노래들 준비했더라고요.
아, 네. 근데 그 중에서도 네, 오늘 또 저희 코다브릿지를 모르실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좀 소개를 좀 하려고 하는데 괜찮을까요?
찐이야까지. 네. 네. 그러십시오. 그러십시오.
네.
네.
네, 저희가 사실은 굉장히 드라마 OST를 많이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우리 또 여러분들께 우리 다인 씨가 한번 아실 만한 드라마 소개 한번 해주세요.
네. 혹시 고성강빌라 보신 분들 계실까요?
네.
드라마 오성강빌라 아시는 분들 혹시 손 번쩍 들어주실 수 있으실까요?
많으세요. 뒤쪽에서 많은 분들이 손 들으셨어요.
오, 역시 또 굉장히 또 이 드라마가 시청률이 높아서 그런지 또 많은 분들이 봐주셨는데요.
네, 네. 네.
우리 또 다른 드라마 하나만 더 소개시켜주세요.
그럼 막돼먹은 영희씨 보신 분들 계실까요?
아유, 막대먹은 영화 있어요.
드라마 막돼먹은 영애씨 아시는 분들 있으세요? 아우, 이 드라마도 또 오랜 기간 동안 많은 분들이 또 사랑해준 드라마라 또 많은 분들이 보신 것 같은데요.
네.
이 드라마들 외에도 저희가 뭐 미니 시리즈, 뭐 시를 잊은 그대에게 대장금이 보고 있다, 뭐 최근에 종영했던 태풍의 신부 등등 굉장히 다양한 OST를 불렀는데요. 그 중에서도 이렇게 또 오늘 준비한 곡은 아까 또 말씀드렸다시피 드라마 꽃길만 걸어요 OST고요. 오늘 또 저희 코다브릿지와 함께 하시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따뜻한 꽃길만 걷길 바라는 마음에서 준비를 했습니다. 혹시나 뭐 모르시더라도 같이 또 박수 쳐주시면서 따뜻하게 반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OST를 많이 불렀다는 건요, 여러분. 그 말씀은 제가 설명.